예, 예.
저희 회사 소개 좀 간단히 부탁드릴게요.
예, 그 저희 저희 회사는 아이엔씨 테크놀로지이고요. 아이엔씨 테크놀로지의 김종훈이라 합니다. 어, 저희 회사는 그 전기 산업 관련돼서 유일하게 반도체 칩을 설계할 수 있는 회사고요. 올 초에 전기 화재의 가장 중요한 원인이 되는 전압, 전류, 누설 전류, 그 다음에 전기 불꽃을 감지하는 칩을 출시했었습니다. 개발 완료해가지고. 이렇듯이 저희 회사는 이제 전기, 전자, 통신, 반도체를 총 융합해가지고 제품 출시할 수 있는 유일한 회사입니다. 그래서 어, 저희들이 이미 그 이 융합된 기술을 가지고 전기 불꽃 감지하는 제품을 출시했고요. 한번 그 전기 불꽃이라는 게 뭔지 한번 데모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
음, 예. 어, 전기 불꽃이라는 게 이게 집에 있는 일반 차단기라 보시면 되고요. 요게 이제 냉장고 같은 거라 보시면 됩니다. 냉장고 같은 곳에도 보면 전기 불꽃이 발생하게 되는데요. 이런 전기 불꽃이 발생했을 경우에 저희들이 그 융합, 전기 전자통신 융합을 통해 가지고 여기에 데이터가 갈 겁니다. 한번 보시겠습니다.
음.
이렇게 이제 해서 이제 요즘에 하고 있는 단순한 차단기가 아니라 차단기의 통신과 이런 것들을 융합해서 아이오티를 연결하고 있습니다. 예, 예.
네, 아유, 국내 유일의 반도체를 설계할 수 있는 업체다라고 자신감 있게 소개를 해주셨어요.
예, 예. 예, 예.
아, 방금 시연도 보여주셨는데요. 저희 옆에 또 소개해 주실 제품이 하나 더 있다고 말씀드렸어요.
아, 예, 예. 저희가 이번에 출, 예.
같이 이동을 해볼까요?
이번에 출시하는 거는 뭐냐면 저희들이 기존 제품에다가 스타아크라고 하는 기능을 추가한 제품을 출시했습니다. 예전에는 이제 예전 기능보다 더 완벽하게 아까 말씀드린 전압, 전류, 그 다음에 누설 전류, 그 다음에 전기불까지 다 감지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었고요. 그 제품이 어, 통신 포트를 이용해 가지고 아이오티 연결할 수까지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이걸 통해 가지고 어, 반도체 칩, 모듈, 그 다음에 제품, 시스템, 이렇게 전체 통합 솔루션을 낼 수 있게 이번 제품, 이번 전시를 통해 가지고 처음으로 보여드리게 됐습니다.
아. 네, 저희 전기산업 엑스포에 따끈따끈한 신제품도 이렇게 들고 나오셨는데요.
예,
어, 그렇다면 우리 신제품들 주요 수요처가 어떻게 되고 또 기대 효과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예. 아, 예, 저희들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모듈과 제품을 다 이미 협력하고 있고요. 그 협력을 어떻게 하고 있냐 하면 예, 이렇게 다양한 업체하고 이미 이런 어, 차단기 관련된 제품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이제 저희들이 해외에도 어, 해외에는 이런 차단기들이 다 다른 모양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갖고 있는 모듈이라든지 칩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 협력을 이뤄내고 있습니다.
아,
아마 빠르면 올해 말에 해외에서도 아마 유사한 제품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.
네, 수많은 협력업체들과 또 함께 하시기에 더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.
음, 예, 예, 그렇게.
또 해외 시장에도 성공적인 진출을 저희 전기신문과 전기산업엑스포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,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아이엔씨테크놀로지의 김조헌 상무님과 인사 나눴습니다. 고맙습니다.